넘겨줘?
어.
아, 나 다리가 후들리는데?
왜?
런닝에서?
어.
아, 여기가 다네.
어, 이게 다야. 아, 들깨도 맛있겠다.
같이 봐도 괜찮을까?
어, 어, 어.
<laughs> 되게 싫어하네.
아, 김치만두 먹으면 안 돼?
먹자.
갈비만두 먹으면 안 돼?
어,
두 개 다 먹으면, 먹으면 맞나?
아, 너무 좋지.
맞나?
개 많지. 언니 이거 만두 하나밖에 못 먹잖아.
이거 너네 둘이 먹어.
아니, 못 먹는다고. 언니 만두 하나밖에 못 먹는다.
아, 어렵다.
아, 이게 끝이야?
나는 하나.
어.
아니야, 파전을 먹을까? 아니.
나도, 나도 황남칼국수 먹을게. 황남 칼국수.
생각보다 맵다.
진짜?
응.
이건 뭐야? 그치. 황태?
음. 갈비만두 시켰지?
어. 아, 내가 다 먹게. 아니, 나 행복하고 싶거든.
아, 행복해, 행복해. 다 먹을 수 있어?
어. 아, 진짜 행복할 것 같아. 아, 이제 마음이 좀 놓인다.
경주 박물관에 왔어요. 실크로드의 시작. 가다. 네. 공간에 대해서 공부하셨나요?
아, 아니요. 여섯 개죠?
네, 여섯 개고요.
일곱 개 아니죠?
여, 여섯 개.
아, 여섯 개요?
네네. 안녕하세요. 와, 뭐야? 왜 줄 서 있지?
What is this?
줄이 어디부터야?
아,
아니, 줄을 이렇게까지 서야 된다고?
뭐
젠.
제니.
제니 말고?
제니.
제니의 젠.
왜 순금이 아닐까?
헐, 언니, 언니.
아, 실크로드다.
치안.
그래, 우리 경주에서 시작하는 거야.
어, 우르무치.
이건 어디서 왔나요?
뿔자.
실크로드에서 온 뿔자.
유리잖아. 어제 엄마 본대잖아. 천마총에서 발견해. 저 짝꿍 여기.
어, 얼굴 안 보인다. 역광이다.
와, 동궁과월지다.
이거 문화 유적지인데.
와, 야경 진짜 예쁘다.
금관 여섯 개는 공짜로 봐놓고.